은나팔을 만들라. 이제 출정 준비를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로서 이제는 하나님의 최후의 명령까지, 최종적인 명령까지 다 지키고 준비하고 이제 출발하는 마지막 점검의 과정이 은나팔을 만들게 하시는 것입니다. 나팔을 만들라. 그리고 그 나팔을 불 때 나팔 소리를 들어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. 이 나팔이 어느 때 울려 퍼집니까? 백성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행동해야 됩니까? 첫 번째, 백성들을 모을 때 나팔을 붑니다. 또 지휘관들을 모을 때는, 백성들을 모을 때는 은나팔 두 개를 부는데 지도자들을 소집할 때는 은나팔 하나만 붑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, 백성들이 이제 행군을 시작할 때 나팔을 부는데 그때는 그것을 크게 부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적군과 전쟁하게 될 때 그 나팔 소리를 하나님이 듣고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. 그리고 또 하나, 하나님께 제사를 지낼 때 나팔을 불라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, 화목제물을 드릴 때, 번제물을 드릴 때 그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찬양할 때, 감사로 기도할 때 하나님 기쁘게 그 제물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. 나팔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, 하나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여러분 말씀을 계속 읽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나팔을 우리에게 불라고 말씀하십니다. 물론 민수기서에서 그 나팔을 분 사람은 누구냐? 바로 제사장들입니다. 구약시대에는, 민수기서에는 제사장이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. 지금은 누가 불어야 됩니까? 그럼 내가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. 이제 한국의 교회들마다 나팔을 불어야만 합니다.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위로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지고 소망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지고 갈 바 몰라 방황하는 이들 다시 길 찾고 절망의 그 구덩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이들 희망의 나팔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나팔을 만들라. 성경 일독 운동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팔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나팔 소리를 들어라. 우리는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에 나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. 나팔을 불어라. 절망의 그 구렁텅이에서 신음하는 이들을 향해 우리는 교회의 사역과 비전을 나팔 소리로 선포할 때 그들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새로운 발걸음을 희망차게 옮겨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.